밥을 먼저 먹자. 우와. 뭐야? 너무 맛있는데?
헤드님 별풍선 145개 감사합니다. 그럼 먹지마.
빵! <laughs> 빵!
소리님 별풍선 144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, 여기 동성로 들어오면은 여기서 다 잡혀서 진짜 들어오는 듯. 아, 진짜로. 야, 술 먹어볼까? 하면 여기서 잡혀가지고 여기서 술 먹는 것 같은데? 술 안 먹어요? 아씨. 일로 와봐. 내가 네 가게 홍보 좀 해. 지금 사람들이 여기서 나 해도 된대.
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여자 손님이요? 여자 손님 빡셀 것 같은데? 여자면은 단가가 좀 다를 것 같은데? 4명 이상이요? 야, 4명이면 되는 거잖아, 무조건. 한 팀이든 두 팀이든 세 팀이든 4명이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아, 어떡해. 남자 위주로 꼬셔볼게. <laughs> 너무 맛있어. 야, 남자 2명 온다. 기다려봐. 아, 야, 못 <laughs> 아, 말 어떻게 거냐, 진짜로? 어디 가세요? 술 먹으러 가요? 네. <laughs> 야, 나중에 컷. 나 살려줘. <laughs> 어디 가요? 어디 가세요? <laughs> 어디 가? 야! <laughs> 야, 나 너무 비참한데? <laughs> 팁 좀 알려줘요.
네?
팁, 어떻게 해요?
그냥 철판을 깔고 막 하면 돼요.
뭐라 해요, 멘트?
일단 가게 명을 먼저 얘기하고, 네, 안녕하세요, 옵니다. 몇 분이세요?
아, 몇 분이세요?
달라고 잡아야죠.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
아, 어디 가요?
재치 있게, 센스 있게. 두 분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여기서 봐줘요. 오케이. 좀 더 봅시다. <laughs>
간절하지가 않다고? 아니, 간절한데 내가 너무 소심해. 아니, 근데 왜 여자들만 말 걸어요?
아니에요.
왜 남자들 말 안 걸어요?
아니에요. 똑같이 하고 있어요.
아닌데. <laughs>
아니에요.
간다, 간다, 간다.
<laughs>
누구세요?
아, 뭐야. <laughs> 뭐야. 야, 나 어떡해. 어떡해. 여기 맛있어요. 쳐다봐 주질 않네. 말을 걸었는데 쳐다보질 않아. 술 안 먹어요? 아씨. <laughs> 야, 땡까잖아. 야, 나 진짜 이렇게 굴욕적인 날이. 술 안 먹어요? 네, 안 먹는데. <laughs> 씨, 짜증나. 아. 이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어? 야, 훅 간다, 훅 간다. 기다려봐. 간다, 간다, 여기서. 간다. 몇 살이에요? 술 먹을래요? 이거 진짜 맛있는데.
아니요.
진짜 맛있어요.
이따 올게요.
알겠어요. 까였어. 또 까였어. <laughs> 또 까요. 번호 따러 가서 무시당하는 느낌 좀 알겠나요? 네. 아, 이제 무시하면 안 되겠어. 안녕하세요. 어디 가세요? 아, 여기요. 들어가세요. 이거 인정이에요? 감사합니다. 너 인터뷰 가능하니?
갑자기?
이렇게 능력있고 잘생겼는데 왜 얘랑 놀아요?